어, 지금 제가 화면에 다 안 들어와서 그런데 몇 분 들어오셨어요?
지금요.
네.
목사까지 포함해서 열 명이네요.
열 명.
네.
나는 결혼했으니까 빼고 안 한 사람은 아홉 명이네. 그죠?
네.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 아바딤 특강 결혼을 준비하는 당신에게 성경이 말하다, 성경적인 결혼관에 대한 내용을 함께 우리가 공부할 텐데, 먼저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지켜보호해 주셨다가 줌이지만 우리가 이렇게 만나게 하심을 아버지 감사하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올바른 결혼에 대한 것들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아 알게 도와주시고, 또한 그 말씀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또 아름답게 적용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죠?
네.
예, 고맙습니다. 어, 우리가 예, 광고했던 것처럼 예, 오늘부터 사 주간 아, 수요일마다 어, 성경적 결혼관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함께 나누려고 하고요. 어, 주제가 결혼을 준비하는 당신에게 성경이 말하다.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어, 결혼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여러분 많이 들으실 텐데, 어, 이번 강의를 통해서는 우리가 성경이 뭐라고 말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들으려고 그렇게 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예, 성경적인 결혼관 일 강인데요. 첫 번째 오늘 강의 어, 열 가지 성경적인 결혼의 원리가 뭐냐를 우리가 보려고 합니다. 열 가지. 어, 시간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빨리 좀 진행을 하겠고요. 어, 이 성경적인 결혼 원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세워놓으신 결혼의 설계도와 같은 것이다 라는 거죠. 예. 자, 그러면 어, 토의 질문을 제가 크게 세 가지로 했, 만들었어요. 첫 번째, 당신이 생각하는 아, 결혼이란 뭐냐? 그 다음에 당신은 왜 결혼을 하려고 하는가? 어, 당신은 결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 토의 질문은 강의 맨 마지막에 다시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그래서 강의 듣기 전에 여러분들 이러한 질문을 염두에 두고 강의를 좀 어, 들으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성경적인 어, 결혼관이니까 당연히 성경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이야기할 수밖에 없죠. 특별히 창세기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이 주요할 것 같습니다. 아, 시간 관계상 우리가 말씀을 다 읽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시간을 꼭 내셔서 이 본문의 말씀을 아, 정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원리입니다. 결혼 제도는 하나님이 친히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누가요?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혼 제도는 태초부터 인간이 개입하기 이전 누구를 위해서요? 인간을 위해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제도, 만드신 제도이다라는 거죠. 따라서 인간의 편의상 만든 제도가 아니다라는 걸 기억을 해야 됩니다. 만일 인간이 인간의 편의상 만들었다면, 만일 인간에 있어서 편의하지 않으면 이것은 없애도 되는 거지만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에 이 결혼 제도를 인간이 임의로 없이 할 수 없다라는 거죠. 창조에 대한 하나님의 마스터 플랜이 있었어요. 마찬가지로 결혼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플랜, 계획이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결혼의 목적, 목적이 중요하죠. 결국 가정을 이룬 부부가 누구의 뜻을요? 하나님의 뜻을 함께 이루는 것. 그것이 결혼의 진정한 목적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결혼의 목적은 가정을 이룬 부부, 부부가 두 사람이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또 이루어가는 것, 그것이 결혼의 목적이다라는 겁니다. 남편 아니면 아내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예, 공통의 목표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결혼은 하나님의 주권 영역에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많이 들었죠? 아브라함 카이퍼가 주장한 영역 주권이라는 게 있어요. 예, 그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결혼 또한 하나님의 주권 영역, 영역 주권 안에 있는 것이다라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는 분명 처음부터 특별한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결혼 제도를 만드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개입하셔서 남자와 여자를 이끌어 오셨고 그들을 결혼시켰고 가정을 허락하셨다. 따라서 결혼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 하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개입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쉬운 성경을 제가 이해하기 쉽게 인용을 했습니다. 남자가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여기서 말한 남자는 아담이겠죠. 그를 돕는 사람, 우리 개역개정에는 돕는 배필로 되어 있죠. 곧 그에게 알맞은 짝을 만들어 주겠다. 주겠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적 개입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자, 그 다음요. 남자와 여자의 결혼 원리가 나옵니다. 남자와 여자. 성경에서 가르치는 남자와 여자와의 결혼을 벗어난 걸 정상이라 할 수가 없다. 따라서 동성혼, 그것은 비성경적이고 이것은 또한 생산이 불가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들은 누구죠? 아담과 하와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 기억하십시오. 번성, 땅에 충만, 땅을 정복, 또한 다스리는 이러한 것을 문화 명령이라고 말하고 대리 통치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약속의 성취를 위해서는 반드시 남자와 여자와의 결혼이 이루어져야만 하는 거죠. 따라서 동성혼은 비성경적이고 이것은 또한 생산이 불가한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릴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 복이 구체적으로 생육과 번성과 충만과 정복과 다스리는 것이다. 따라서 남자와 여자의 결혼 원리, 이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십이 절에 주 하나님이 남자에게서 뽑아낸 갈빗대로 뭘요? 여자를 만드시고 여자를 남자에게로 데리고 오셨다. 여자와 남자예요. 자, 그 다음 돕는 배필의 결혼 원리죠. 하나님께서는 홀로 누가요? 아담이 독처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따라서 인간도 홀로 존재할 때 외로움과 고독을 크게 느끼게 되죠. 그리고 인생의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가정이 힘의 원리에 의해 지배되지 않고 사랑과 존중과 섬김의 원리에 의해 다스려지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따라서 돕는 배필이라고 했을 때는 바로 서로의 부족함, 서로의 연약함을 상호 보완해주는 그러한 관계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 힘의 원리가 지배하는 게 아닙니다.
남자가 힘이 세다고 여자를 억압하면 안 되는 거죠. 서로 사랑하고 또한 존중하고 또한 섬김, 그 원리에 의해서 가정이 이루어지고 다스려져야 된다 하는 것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어, 여기도 보면 십팔 절과 아까 이십 절 인용을 이야기했죠. 남자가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 그를 돕는 사람, 그에게 알맞은 짝을 만들어주겠다. 이십 절. 그 사람의 모든 집중을 쭉 이야기하시고요. 그러나 그 남자를 돕는 사람, 곧 그의 짝이 없었다. 근데 짝을 주셨죠. 그 바로 하와라는 짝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성경은 일부 일처제의 결혼 원리를 말씀합니다. 한 남편의 한 아내는 하나님의 원래 뜻입니다. 인간의 탐욕으로 인해 다처, 여러 처와 결혼제도밖에 또 외도는 하나님께서 금한 죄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죠. 예, 하나도 제가 이렇게 적었어요. 하나도 힘든데, 그래서 하나도 힘든데 둘, 셋, 뭐 열, 솔로몬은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일부 일처제가 바로 성경적 결혼의 원리다라는 걸 여러분 아십시오. 자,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한번 보세요. 이십삼 절에 그때에 그 남자가 말하였다. 아담이 말했죠. 얼마나 멋진 표현입니까? 이제야 나타났구나, 이 사람.
예.
뼈도 나의 뼈, 살도 나의 살, 남자에게서 나왔으니 여자라 부를 것이다. 예. 이 한 남자와 한 여자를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고 결혼했고 부부가 되게 하셨다 하는 겁니다. 네. 자, 남녀 동등이에요. 남녀 동등. 네. 이것이 또한 결혼의, 성경적인 결혼의 원리다. 남자와 여자는 하나님 앞에 동등한 피조물이다. 예. 똑같이 구원받아야 할 죄인이며 서로 지배하거나 억압하여 노예로 삼아서는 안 되고 동등한 인격체로 지어받은 평등한 존재이다 라는 거죠. 그 기능상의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동등한 피조물이고 동등한 인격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예, 우리 동양 그러한 문화권에서 그죠? 어, 남존여비라든지 그죠? 가부장적인 그러한 아, 문화 속에서 남성은 우월하고 여성은 열등하다는 그러한 잘못된 그런 문화가 있었지만 성경은 동등한 인격체라고 말하고 동등한 피조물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그 다음 부모를 떠남이 성경적인 결혼 원리다. 떠나는 것입니다. 떠나는 거. 자, 결혼을 한다는 건 남자는 물론 여자로, 여자도 부모로부터 심리적이고 정신적이고 물리적으로 독립을 선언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오해하면 안 돼요. 부모와의 단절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 오늘날 많은 기혼자들이 그러한 분리, 독립이 이루어지지 않아 결혼 갈등을 빚는 것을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살다 보면 서로 부부싸움도 하게 되죠. 그러면 여자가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갑니까? 친정으로 달려가서 남편이 이랬습니다, 저랬습니다. 그렇게 또 고자질을 하고, 또 남편은 이게 왜 이랬죠? 남편은 또 어디로 갑니까? 본가로 가서 엄마 아빠를 붙들고 이 아내가 이렇게 했습니다, 저렇게 했습니다 하면 더욱더 큰 결혼의 갈등이 빚어지게 되는 거예요. 예. 따라서 부모도 자식을 독립시켜 줘야만 되고 자녀들도 부모로부터 독립을 해야만 하는 거죠. 근데 요즘을 보면 특별히 내 집 마련에 대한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또 맞벌이 때문에, 또 자녀를 낳으면 자녀 양육이라는 문제 때문에 이러한 독립이 어정쩡한 독립이 돼버리는 경우도 있긴 있죠. 그러나 분명한 성경의 결혼 원리는 떠남에 있어요. 이십사 절을 한번 볼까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어떻게 해요? 떠나요. 떠나. 이건 독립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단절은 아니에요. 아내와 결합하여 어떻게 해요? 한 몸을 이룰 것이다. 이 한 몸이라는 게 바로 결혼의 신비예요. 신비. 일 더하기 일이 이가 되는 게 맞죠. 근데 결혼이라는 것은 일 더하기 일이 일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결혼을 신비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요. 부부 연합의 결혼 원리. 부부의 연합이 바로 성경적인 결혼 원리다라는 거죠. 부부는 서로 뭉쳐야 한다라는 거예요. 예. 요즘 티비 프로 보니까 어, 뭉쳐야 찬다 뭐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부부는 바로 뭉쳐야 된다. 아무리 어려움이 크다 해도 부부가 사랑과 신뢰의 끈으로 꽁꽁 묶여 있다면 그 어려움을 얼마든지 뭐 할 수 있어요? 극복할 수 있다. 따라서 부부는 모든 면에서 연합하려는 팀워크를 강화하고 또한 팀 스피릿을 가져야 한다는 거죠.
따라서 어, 이 험한 이 세파를 이겨내기 위해서 부부는 더욱더 연합해야만 한다라는 거죠. 연합. 자, 그 다음 여기도 보세요. 이십사 절 말씀을 인용하죠. 자, 그 다음 보세요. 한몸됨이 성경적인 결혼의 원리다. 한몸 된다는 거죠. 네. 부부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하셔서 한 몸이 되게 하신 남자와 여자이다라는 거예요. 한 몸됨의 인식에 금이 가게 하는 어, 일방적인 부부 잠자리 거부나 불륜, 외도는 절대 금해야 된다 하는 거죠. 이러한 것들은 한 몸됨을 깨뜨리는 게 돼요. 절대 금해야 되는 겁니다. 부부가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고 한 몸이 되는 노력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기도하는, 성경에도 보면 기도하는 시간 외에는 예, 잠자리를 따로 해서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죠. 예. 자, 그 다음요. 마지막 열 번째입니다. 벌써 부부간 수치 없는 결혼 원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부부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야 되고요. 부부는 육적인 대화뿐만 아니라 영적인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사이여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부간의 신뢰 결여와 대화 결핍은 그만큼 부부관계의 안정궤도 놓지 놓여있지 못하다는 반증이 된다. 그래서 부부는 서로 신뢰해야만 되고 또한 대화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부부는 서로 흉금을 터놓고 당면한 문제에 대해 한층 더 함께 노력해야 된다라는 거죠. 예. 아, 결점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모두가 다 결점이 있고 결함이 있죠. 장점도 있지만 사람은 단점도 있고 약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부부가 서로 이해하고 용납하고 함께 이것들을 아, 헤쳐나가야 되는 거죠. 이러한 노력이 부부간에 필요한 겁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이십오 절에 보면 남자와 그 아내가 둘 다 벌거벗고 있었으나 그랬어요. 어떻게 하지 않았다고요? 부끄러워하지 아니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건 인간이 아, 범죄하기 이전이죠. 그들이 선악과를 따먹고 난 이후에 그들의 모습은 벗었으므로 부끄러워하게 되죠. 그러나 지금은 이십오 절은 바로 범죄하기 이전이죠. 이전. 따라서 벌거벗었지만 서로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죠. 자, 그러면 제가 서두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토의 질문 세 가지를 여기에서 또 함께 어, 나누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당신이 생각하는 결혼은 뭐냐라는 거예요. 결혼.
예. 그래서 결혼을 단순히 인류 번식을 위한 합법적인 짝짓기 제도 정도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앞서 살펴봤던 그러한 성경적인 결혼 원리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답할 수 있어야 되겠죠. 또 하나, 당신이 왜 결혼을 하려고 하는가예요. 왜? 이건 좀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서로. 좀 진솔하게, 정직하게. 왜 결혼을 하려고 하는가? 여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서로 나눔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한 가지 이야기를 드린다면 많은 경우 왜 결혼하는가라고 했을 때 행복하려고 합니다라고 많이들 대답을 할 거예요. 행복하고. 그렇다면 이 행복이라는 게 누구를 위한 행복이냐 라는 것을 좀 여러분들이 살펴볼 필요가 있을 거예요. 뭐 그 외에도 다양한 많은 이유들이 있겠죠. 네. 자, 결혼에 있어서 가장 여러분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 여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좀 음, 정직하게 또 진정성을 가지고 좀 진솔하게 좀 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돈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한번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결혼에 대한 부분들이 좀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서 함께 나누었던 열 가지 예, 결혼 원리에 대해서 성경적인 결혼 원리를 여러분들이 또 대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은 성경적 결혼관 제이 강이 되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 선택. 여기에 어떤 사람이 어느 길로 갈지를 선택하지 못하고 예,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 나오죠. 예, 어떻게 선택할 거냐, 이 부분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는 함께 예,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주 수요일에 만나고요. 다시 여러분 얼굴을 좀 보러 가겠습니다. 예.